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안쪽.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네. 후방 무슨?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무슨 일? 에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안쪽. 무슨 일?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예.
자, 빨리 빨리.
에이. 네. 안 좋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이. 네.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일인가? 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방금 적 저그를 발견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자, 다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예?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지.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무슨?
참, 이번
안 좋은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레이스를 보내.
네? 그렇게 하죠. 통신 상태 양호. 간 이상무.
뭔 일 있어요? 네. 네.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무래도 힘.
적이 우리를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에너지가 없어. 싸움 났다. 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거기엔 건설 못 해.
방해물 때문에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지능적인 악당아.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동맹이 위험한 에너지가 없어.
건설로봇
자, 출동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베인시드를 부르겠어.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계속하세요.
명령 기다리고 있어.
의사가 왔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준비 완료.
확실히 끝내죠.
계속하세요.
연구 완료. 가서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십시오.
갑니다. 간다고요.
안 돼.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보급품이 더 필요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품이 모자랍니다.
잘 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뭔 일 있어요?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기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조심.
다음은 누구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밴시 공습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출동.
음,
야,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은폐유닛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보급품이 모자랍니다.
나한테 잘래?
이번엔 확실하게.
공격 보호막 활성화.
보급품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음, 보급품이 부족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에너지가 없어.
잘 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자, 갑니다. 그렇지, 간다고요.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연구가 완료됐어. 이렇게 정말 부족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히페리온이 공격하고 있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용감히 해냈다, 전사들이여.
조금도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출동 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음, 보급품이 부족해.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간다고. 자, 빨리 빨리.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무서워라.
긴장 풀자고 친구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왜 거기에 건설하려는 거야? 네 소중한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아, 예쁘기도 하지.
이번엔 확실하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보급품이 모자랍니다.
나한테 살래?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연구 완료. 가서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음, 보급품이 부족해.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식은 죽 먹기지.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간다고. 알겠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밴시들이 움직인다.
기다리고 자, 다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한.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이번엔 확실하게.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이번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예, 예, 대장. 뭔 일 있어요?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서 보지.
사령부 새단장하겠습니다.
동시공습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써줘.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남은 조각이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히페리온을 부르게 떠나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잘 싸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누워서 떡 먹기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